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교회 사용 설명서를 발표하게 될 장지혁입니다. 다음. 자, 목차를 보면요. 첫 번째로 책 소개를 할 거고요. 두 번째로 그 챕터 안에 있는 교회가 뭐야? 세 번째 헌금을 왜 하는 거야? 네 번째 느낀 점입니다. 책 소개를 해보면 이 책의 출판사는 좋은 씨앗이라는 곳이고 지은이는 김덕종이십니다. 이 책은 교회에 처음 온 사람과 초신자들을 위한 책이고 기독교에 대한 질문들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아주 쉽게 기독교를 설명해주고 있어 누구나 이해가 가능하고 내용은 대체로 쉽습니다. 가격은 9,000원이고요. 총 페이지 수는 150장입니다. 그리고 말씀 한 구절 읽겠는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어떤 상황이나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됩시다.
네.
다음.
네.
자, 교회가 뭐야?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에 간다고 하면 그 건물에 이렇게 들어간다, 약간 이런 느낌의 말이 맞지만 교회가 단순히 건물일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교회란 무엇일까요? 자, 고린도 전서에 보면 <laughs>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의 우리의 주 그리고 곧 그들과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건물이 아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닌 바로 너고 나고 우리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교회는 에베소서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권속, 즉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믿으시죠?
네.
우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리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비유가 있는데 고린도전서 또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 각 부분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에는 교회를 예수님의 몸에 비유하고 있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머리는 예수님이고 몸은 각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아프면 필상이 형이 아프면 <laughs> 준이도 같이 아파해 줘야 합니다. 제가 아프면 여러분도 아파야 합니다.
아멘.
네, 그게 우리 가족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데 에클레시아라는 뜻이 있습니다. 준이 빼고 알아맞혀 볼까요?
밖으로 부르다 합성어입니다.
맞습니다. 에클레시아는 헬라어로 교회라는 뜻입니다. 네, 의미 없는 말이고요. 의미 없는 말은 아니고 관련이 그 다음 헌금은 왜 하는 거야? 앞에서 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꼭 헌금을 해야 합니다. 저희는 10분의 1, 11조를 드리기도 하고 감사 헌금을 드리기도 하고 건축 헌금도 드리기도 하고 구제 헌금도 드리기도 하고 참 드리는 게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헌금을 내는 것일까요? 돈 문제의 가장 중요한 쟁점은 돈의 소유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할 때 고백한 말을 보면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이다. 우리가 주의 손에서 <laughs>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나이다. 여기서 공통적인 말은 내 모든 것이 다 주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나 또한 나의 것이 아니고 우리는 과부가 드렸던 두렙돈처럼 마리아가 드렸던 향유옥합처럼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합니다. 헌금은 세금이 아닙니다. 그래서 막 많이 드린다고 좋은 막 그런 게 아닌데 성도들은 무조건 감사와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야 하고 내 마음과 정성을 담아 헌금을 하는 모두 됩시다. 다음 느낀 점입니다. 이번에 독서 발표를 준비하면서 이번만은 아닌데 조금 막막하고 힘들었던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교회 사역 설명서를 보면서 내 신앙생활이 낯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도 필요하겠지만 다 알고 있는 나에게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내 신앙의 기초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저도 교회 다니면서 궁금한 점이 많이 있었는데 해결할 수 없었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처음 신앙하는 그런 초신자분들도 이 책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